자, 선생님이랑 한번 읽고 해석하러 넘어가 봅시다.
Clay.
Clay claps and claps.
Clay, claps and clay, Clay is my baby brother.
Clay is my baby brother.
Clay is my baby brother.
It is fun playing with clay.
It is fun playing with clay.
Fly the plane.
Fly the plane.
Clay.
Clay.
Wave the flag.
Wave the flag.
Clay.
Clay.
It is fun having a snack.
It is fun playing a snake.
Milk is
Milk
in the glass.
in the glass.
Plums are on the plate.
Plums are on the plate.
Oh no!
Oh no.
Clay steps
Clay steps on the floor.
on the plums. Clay still claps.
Clay sneaks
Oh boy.
A boy.
자, 선생님과 해석을 하나씩 해봅시다. 자, Clay.
Clay.
Clay는 사람 이름이죠.
네.
근데 clay는 사람 딱 한 명을 말하는 거예요. 맞죠?
네.
자, 그래서 우리는 그거는 단수를 취급하기 때문에 현재 시제에서는 동사 플러스 s를 해줘야 돼요. 자, 근데 요거는 언제다? 현재일 때.
전 알아요.
아, 그래서 우리가 clap이라는 걸 배웠어요.
네, 이걸로 해라.
Clap이 뭘까요?
안 돼. 박수 치다.
박수 치다죠? 자, 근데 박수를 한 번 치는 게 아니고 and claps.
박수를 여러 번.
그러면 clay는 박수 치고 박수 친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근데 이거는
자, 여러분은 이렇게 쓸게요. Clay는
두 개 다 쓸래. 아, 옆에 안 써준다.
박수 치고 박수 친다. 그러니까 clay가 지금 계속
그럼 clay는 박수 친다 이렇게 했어요?
박수 친다. 네, 그렇게 쓰면 되겠죠.
아, 나 지우개 돼.
자, next.
아직 다 안 썼어요. 지우개 없는데? 지우개 주세요.
지우개요.
Thank you very much.
No problem. 자, Clay is my. Clay is my.
내가 빌려줬어. 쌤이
자, 선생님 보세요. Clay is my Baby brother.
Clay My baby brother.
자, Clay is 그러면 요거는 는이 되죠. Clay는 누굴까? My. My가 무슨 뜻인지 아는 친구?
나의.
그렇지. 나의. Baby는 아기, brother는 Brother는 이제 남자, 형제, 그러니까 오빠, 형, 동생 이렇게 다 될 수가 있죠.
아기. 오빠.
맞죠? 자, 근데 그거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나의 baby brother이잖아. Baby brother. 애기
나의 남자, 아니 나의 아기
애기
남자 형제?
남자 동생.
애기 남동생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클레이는 주인공의 남동생인데 애기죠. 그래서 클레이는 나의 애기 남동생이다.
얘가 남자였어요?
요렇게 나보다 어린지 나보다 나이가 많은지 이런 거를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있죠. 맞죠?
Clay is my baby brother. 오, 잘한 것 같아.
자,
<laughs>
It is fun.
아, 뭐야 이거.
It is fun.
It is fun.
자, it is fun이라는 것은 재밌다는 거죠.
네.
It is fun. 뭐가 재밌다. 뭐가 재밌냐? Playing. 자, 이렇게 playing처럼 명사로 나타내는 것을 우리는 뭐뭐 하는 것.
뭐 가지고 놀다.
근데 이거를 뭐라 그러냐? 동명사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 뭐뭐 하는 것에서 뭐뭐가 들어가는 파트는 요 단어겠죠? 동사.
네.
자, 그러면 play가 뭐예요? Play. 우리 play 할 때 뭐 할까? What do we do when we play?
놀다? 놀다?
놀죠.
네.
자, 그러면 play가 놀다라는 뜻이면 play를 여기다 집어넣어. 놀아. 근데 그거 하는 것이잖아. 그러면 playing이 무슨 뜻이 될까?
노는 걸.
그렇지. 노는 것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노는 것이 재밌다는 거죠.
네.
자, 근데 누구랑 놀까?
언니.
With. With이 뜻하는 것은 뭐뭐랑 누구로 뭐뭐로 이런 뜻인데 with Clay.
누구랑 뭐?
Clay랑 노는 것이 재밌다는 거예요. 이해됐죠?
네.
자, it is fun. 재밌다. 뭐가? Playing. 뭐뭐 하는 것, 노는 것. 근데 누구랑 노는 것이 재밌냐? With Clay. Clay랑. 오케이?
자, 그러면 요거를 해석하면 어떻게 될까? It is fun playing with clay 하면 clay가 먼저 오겠죠.
Clay는 노는 거, clay랑 노는
clay랑 노는 것은
재밌다?
재밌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일단 여기까지 선생님이 쓴 대로 여러분 책에. 자,
뭐 하는 거냐 너?
fly the plane clay. 자, 요렇게 동사로 시작하는 문장은
근데 이거 진짜 사자 갈기가 갈기네.
우리는 명령조라고 하는데, 명령.
Clay는
자, 근데 우리가 명령을 하면 너 뭐뭐 해 이렇게 되는 거죠. 뭐뭐 해.
그럼 clay는 뭐뭐를 한다?
자, 근데 fly가 동사죠. 그럼 fly가 뭘까요? fly.
날다.
날다도 있고 우리가 날리는 것도 되죠.
날린다?
자, 그러면 얘가 뭘 날려야 될까?
비행기.
비행기. 그러면 비행기를 날려 clay 이렇게 되는 거죠. 비행기를 날려 clay. 자, 그러면 요거랑 똑같죠. Fly the plane clay, wave the flag clay. 거기서 바뀐 거는 wave랑 flag밖에 없는데, 자, 우리 wave가 뭘까? wave.
저요.
다나. 자, 일단 flag부터 봅시다. What is flag? Flag가 뭐죠? 우리 3.1절 생각해보자. 3.1절 때 우리 밖에 뭐 놨어?
깃발. 태극기.
태극기! 깃발이죠.
태극기 안 났는데.
Flag가 깃발이야. 자, 그러면 우리가 깃발을 가지고 뭘 할 수 있을까?
태극기 안. 준비 안 이렇게 태극기 없어서
깃발을 우리는 왜 휘젓는 걸 뭐라 그래?
태극기 색깔이지.
깃발을 흔들다는 거죠.
아.
자, 그러면 wave가 무슨 뜻이 되는 거야?
흔들다.
흔들다가 되는 거죠. 자, 근데 요거는 wave, 흔들다. 뭐를 흔들어요? 그 깃발을.
비행기. 깃발.
그러면 해석하면 깃발을 흔들어 clay 이렇게 되는 거죠.
비행기를
자, 이제 첫 번째 파트가 끝났어요. 일단 요거 한번 쓴 거 확인.
제 파트너는 아, 졸려.
자, 우리 첫 번째 파트에서 했었죠.
너무 졸려워.
It is fun playing with clay 기억나요?
네. 네.
It is fun playing with clay.
내가 선생님 공부 또 해야 돼.
자, 그러면 여기서도 it is fun having a snack.
자, 봅시다. 자, what is snack? snack이 뭐죠?
과자?
간식이죠, 간식. 스낵은 간식이야.
와, 물.
자, 근데 우리는 간식이 있으면 우린 뭘 하죠?
먹어요.
먹어요. 근데 먹다가 영어로 뭐죠? 원래 eat라고 하죠, eat.
먹다.
자, 근데 have도 eat처럼 먹다라는 뜻이 있어요. Have도 eat처럼 먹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랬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playing에서 ing, 뭐뭐 하는 것이라고 했으면 having이라고 하면 뭐뭐 하는 것일까요? having은 뭐뭐 하는 것일까?
과자를 먹는 거?
그렇지, 먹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having은 먹는 것이 되는데, 자, 그러면 요 문장 해석해보면 뭐뭐 하는 것은 뭐뭐 하다. 재밌다. Fun. It is fun. 자, 그러면 우리는 간식을 먹는 것은 재밌다.
나는 내가 간식을 먹다. 술.
이렇게 되는 거죠.
간식을 먹는 걸 재밌어요. 난 그거 처음 들어보네.
맞아. 맛있는 건 인정하겠는데 간식을 먹는 건 재밌다.
아, 맛있어서 즐거운 거 아니야?
간식을 먹는 것은 재밌다.
그건 아닌 것 같아.
자, milk is in the glass.
밀크 우유.
우유.
밀크는 우유죠?
네.
네.
밀크는 in이 무슨 뜻일까? in.
민?
In.
하얀 우유.
자, in은
너?
이렇게 여기 통이 있어요. 맞죠? 자, 그럼 이 연필들이 이 통 어디에 있어요?
여러 개? 통. 아니.
안에 있죠?
네.
안에를 우리는 in이라고 합니다. 자, in이 무슨 뜻이라고요?
아니.
뭐뭐 안에. 자, 그러면 우유는 어디 안에 있어요? The glass. What is glass? Glass가 뭘까? 우리 단어 시험 옛날 봤는데.
유리?
아, 저요.
지혜.
유리 또는 잔이요.
유리 또는 잔이요. 맞아요. 자, 그러면 우유는 어디 있어요?
냉장고.
왜 냉장고가 나와?
아니요, 유리, 아니, 잔이에요.
병? 병?
그렇지, 잔.
우유는 냉장고에 있죠.
그러면
맞아요.
우유는 잔 안에 있다. 우유는 잔 안에 있다.
아, 써야지. 선생님 오늘따라 글씨가 참 예쁘네요.
금요일이니까.
그쵸.
아, 맞다. 금요일이지? 금요일마다 맨날 예쁘게 쓰니까.
아, 맞다. 나 이제 곧 있으면 휴가가.
자, 그 다음에 milk is in the glass가 우유는 잔 안에 있다 그러면
아까 전에 말했잖아. 내 부탁 하나만 들어줄 수
선생님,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plums are on the plate.
있어?
자, 여기서 보면 우리가 알아내야 되는 게 is와 are이죠.
바닷가에서 세배를 나눠 먹을래.
네.
바닷가에서 세배 라면 먹었.
자, 왜 위에서는 is가 나오고 아래는 are이 나오냐? 자, 요거 두 개는 우리가 be동사라고 하는 것인데
거기 가서 내가 거기 가서 <laughs>
평소에 은는이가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랑을 좀
평소에는 은는이가. 그래서 위에 보면 우유는, 우유는 이렇게 되죠.
우리 숟가락이 나와가지고 나
우유는. 자, 근데 is는 하나, 하나를 얘기할 때 is.
자랑 좀
왜냐면 우유는 하나잖아요. 그래서 is. 자, 근데 여기 보면 plums. Plum이 뭐예요? Plum. 자두죠.
네.
자, 근데 s가 붙으니까 자두가 아니고 자두들이 되는 거죠.
여러 개. 여러 개.
자, 그래서 여러 개가 되기 때문에 are는 여러 개가 있을 때 쓰는 거구나. 이렇게 알아야 됩니다. 알겠죠? 자, 아까 말했듯이 plum은 자두예요. 근데 s가 있기 때문에 자두가 아니고 자두들이 되는 거죠.
여러 개. 자두는 여러 개다.
자, in은 어디 아니라고 했어요. 맞죠?
네.
자, 근데 in이 아닌, in은 아니면 on은 어디일까?
나 이런 거 아니야.
위?
어디 위죠? On은 어디 위? 자, 어디 위에 있어요? Plate. What is the plate?
접시.
접시 맞아요. 자, 그러면 where are the plums? Plums는 어디 있어요? 자두들은 어디 있어?
접시에. 접시 위에.
그렇지, 접시 위에 있죠. 그래서 자두들은 접시 위에 있다. 이렇게 되겠죠.
다 썼어요. 요즘에 땅콩이 잘 안 보이네.
자, next. Oh no. Oh no. 자, oh no. 요것만 들어봐도 우리는 뭔가 잘못됐다는 걸 알겠죠. 뭔가 oh no. 어, 이런 이런 느낌이잖아.
자두를 밟고 있어.
오, 안 돼. 오, 이런. 오, 이런. 오, 안 돼. 왜? 무슨 일이 생겼을지 볼게요.
Baby.
Clay steps on the plums.
뛰고 있어.
자, step이 뭘까? Step.
발딱 아니에요.
밟다죠, 밟다. 자, 클레이가 밟았어요. 뭐를 밟았을까? On the plums.
자두요.
자두들을 밟았죠. 오, 안돼. 클레이가 자두들을
밟았다. 지금 이거 3개 밟은 것 같은데?
밟는다.
4개인가?
클레이가 자두들을 밟았어요.
5개 밟았네.
다섯 개나 밟았어?
6개 밟았네.
아니야, 6개 아니야. 그거 한 세 개를 보이지 쫙 그리면은
자, 근데 클레이가 밟았는데 어떻게 됐냐? Clay still claps. 클레이가 still, still이라는 것은 여전히라는 뜻이에요. 여전히. 자, 선생님 따라합니다. Still, still, still.
Dear. Dear. Dear.
여전히.
여전히.
Still, 여전히.
여전히.
자, still은 여전히라는 뜻이죠. 자, 근데 클레이는 여전히 clap 한대.
클레이는 여전히
What is clap?
박수치다.
그렇지. 근데 클레이가 이걸 밟았는데도 불구하고 클레이는 계속 박수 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클레이는 여전히 박수 친다.
여전히.
오, 이런.
오, 이건 안 돼.
자, 일단 여기까지 한번 쓰고 선생님. 자, 오늘 배운 거 중요한 거 한번 알려줄게요. 자, 클레이는 우리 사람 이름이라는 걸 알았어요. 맞죠? 자, 그래서 우리가 현재 시제, 뭐냐, 뭐뭐는 뭐뭐 한다 이렇게 쓸 때는 동사에 사람 이름이 들어가면 우리는 s를 붙여줘야 돼요.
맞아요.
그래서 클레이는 박수치고 박수친다.
이거 뭐라 쓴 거야, 이거?
그래서 동사의 행동에 s가 붙은 거죠.
아니, 이거 뭐라?
자, 그 다음에 우리 be동사 배웠어요. is가 나왔죠. is는 은, 는, 이, 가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일 때는 is 쓰고 여러 개일 때는 are를 쓴다고 했죠.
와.
그래서 클레이는 누구야?
여기 또 하나의 메모를 했어.
나의 baby, 애기 남동생이에요. 자, it is fun은 뭐뭐 하는 것은 재밌다는 건데 뭐뭐가 재밌어요? Ing, ing가 들어가면 뭐뭐 하는 것, 동명사. 그래서 이 play라는 걸 봐야 되죠.
몰라.
Play는 노는 것이기 때문에 노는 것은 재밌다는 거야.
Oh no, Clay is my baby brother. 아니, 이게 한국어로 글씨 뭐냐고.
근데 누구랑 노는 게 재밌어? 클레이랑.
아.
다나야?
네.
클레이랑 노는 것은 재밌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전히 박수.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동사로 시작하는 것은 명령조이기 때문에 뭐뭐 해라. Fly가 날다라는 뜻도 있지만 날리다라는 뜻도 있죠.
계절이 같이
그래서 비행기를 날려.
난 그렇게 쓰는데.
그리고 wave는 우리 오늘 처음 배웠죠?
아마도였어, 아마도.
깃발을 흔든다 라는 표현.
아.
그래서 깃발을 흔들어. 이렇게 명령조로 됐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아까 배운 거를 적용해서 it is fun이 들어가면 재밌다. 근데 뭐가 재밌어? have도 eat처럼 먹는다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먹는 것은 재밌다. 근데 뭘 먹는 게 재밌냐?
과자.
간식.
간식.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be동사가 is와 are이 나오는데 is는 하나, are는 여러 개.
여러 개.
밀크는 우리가 우유는 셀 수 없는 명사예요. 그래서 항상 단수 취급해줘야 돼요. 그래서 우유는 in, 어디 안이라는 거죠. 어디 안에 있어요? 잔 안에 있고 plums, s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개죠.
유리잔.
그래서 자두들 여러 개이기 때문에 우리는 be동사 is가 아니고 are를 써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자두들은 in은 아까 어디 안이었으면 on은 어디 위에죠. 그래서 접시 위에 있다.
어? 아야.
그리고 oh no, 이거는 아주 표현이죠, 표현. 오, 안돼, 오, 이런.
이건 안 돼.
클레이가 밟는다.
클레이가 자유를
어디를? 자두들을. 그랬더니 클레이는 아주 여전히 아무것도 모르고 여전히 박수를 치고 있다라는 거죠.
크게 신나게 박수 치고
Oh boy. 아주 잘했습니다. 자, 일단 여기 아래를 한번 볼게요.
숙제.
자, What does Clay like to do? 클레이는 무엇을 하는 것을 좋아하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박수 치는 것을 좋아한다.
클레이는 무엇을 하는 것을 좋아하나?
2번! <laughs> 2번이요, 2번!
2번.
2번을 좋아합니다!
한번 봅시다. 2 번인지 클레이는.
2번. 2번, 2번, 2번.
He likes to play
무엇을 하는 것. 당연히 2번이죠.
I,
자, number one. He likes to sleep.
I.
자, 여기서 to sleep도 아까 배웠던 ing, 뭐뭐 하는 것이랑 똑같아요. to부정사. 그래서 그는 뭐 하는 걸 좋아할까? sleep이 뭐죠?
자다.
그러면 그는 자는 것을 좋아한다.
아.
자, 자는 거에 대한 거는 하나도 언급이 안 됐어요. That's right. 자는 거는 언급이 안 됐어요.
가지고 있어.
And number two, he likes to clap. What is clap?
우와,
Clap이 뭐죠?
박수치다!
우와.
그러면 to clap이 되면 무슨 뜻이 되죠? 박수 치는 것.
박수를 두 번?
아.
그는 박수 치는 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he likes to play the flute.
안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play는 항상 뒤에 뭐가 오느냐에 따라 의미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운동이 들어가거나 악기가 들어가거나, 그러면 운동이 들어가면 운동을 한다가 되고요. 악기가 들어가면 연주를 하는 게 되겠죠.
저렇게 하는 것이요.
자, 근데 뒤에 플룻이 들어갔어요. 플룻은 악기죠.
플룻. 그래서 플룻은 악기이기 때문에 연주하는 것이 되는 거죠.
두 번째.
그래서 그는 플룻을
쌤, 얘 혼자 웃어요, 진짜.
연주하는 것을 좋아한다. So the answer for this question is number 2, right? 자, 예빈이 단어 빨리 쓰세요.
네. 저희는 집에 가서 유튜브 보면서 보겠습니다.
안 됩니다. 지금 하세요.
왜요?
자, 그리고요. 요거 잠깐만 다시 보여줄게요. 오늘 여러분이 요거를 해석을 다 했어요. 맞죠? 자, 근데 보여줄게요.
네. 선생님 이거 안 썼어요.
정말 어려운 것들이 많았어요. 그쵸?
아닌데.
그래서 우리는 요거를 복습을 해야 됩니다. 복습. 그래서 우리가 유튜브 링크를 이따가 보내줄 건데 유튜브를 주말 동안 보면서 요거 복습을 하면서 본문하고 뜻을 공책에다가 한 번씩 쓸게요.
아, 6번. 전 두 번씩 쓸게요.